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까마미스 쇼핑방송 까미쇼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까마미스 쇼호스트 이혁이고요.
저는 쇼호스트 전하나입니다.
예!
와!
Rock and roll, 락스타, 랍스타.
오!
<laughs> 야, 이제 무꽃에서 랍스타가 왔어요.
와. 야, 이제 드디어 어, 무꽃에 어울리는 제품들이 쏙쏙 들어오고 있어요.
아, 대박이다, 진짜. 아, 너무 대박 아니에요, 이거는?
와우. 장난 아니에요, 정말.
아니, 어떻게 랍스타가 등장을 할 수가 있죠?
네.
우와!
음.
멀리서 오셨어요.
네.
아니, 랍스타 분들 멀리서 오셨습니다, 오늘.
어, 오늘 스탄 스타네요.
여태까지 진짜 저희가 게스트로 많이 초대했지만 이분은 진짜 멀리서 오신 해외파 출신.
음. 그렇죠. 해외, 뭐, 어, 해외 유학파 출신이고요.
유학파 출신이죠. 음.
부끄러움이 많으세요.
부끄럼도 많으시고.
네, 지금 뭐 벌써부터 뭐 온몸이 벌그럼해지셨는데.
아니, 부끄러움이 많으시긴 한데 너무 뒤집어 발라당 까지셨다.
아, 그러게요.
부끄러운 거 치고.
<laughs> 그러게요.
네.
지금 오늘 방송 바로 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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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랍스타 방송입니다.
랍스타 여러분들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와!
야! Fresh합니다, 진짜 오늘. Fresh 이름부터 fresh입니다.
야, 와우.
야, 많은 분들이 제가 이거를 들고 있어야 되겠다. 들고 있어야 이제 많은 분들이 저게 뭐야 하면서 클릭 클릭하면서 들어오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I'm Canadian and I am from Canada and I wanted to see in camera.
피스. <laughs>
Wow, my face is very handsome. I'm very handsome.
어우, 뭐 부끄럽다더니 하실 말씀은 다 하시네.
야, 그러게요.
네.
하실 말씀은 다 하시네요.
네.
대단하신 분입니다. 저희 랍스타 방송 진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최초입니다.
어, 최초예요.
최초인데 진짜 오늘 가격 너무 쌉니다.
음. 야.
여러분들 시중에서 오백 그램, 지금 거의가 이게 저희가 두 마리에 오늘 일 킬로그램가 가거든요. 한 마리당 거의 이제 오백 그램 정도 나가는데 이 오백 그램짜리 랍스타를 만나보시기 위해서는 거의 이제 만 원 후반대에서 이만 원 초반대까지 여러분들이 만나보셨을 거예요.
네. 음. 음.
지금 당장 마트 가보시면 뭐 홈하고 더하는 마트 가보시면 진짜 이만 원 아니면 만 구천팔백 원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어. 맞아요.
그런데 오늘 저희가 일 킬로그램 두 마리에 삼만 구천 원이 원래 맞는 가격인데 오늘만큼은 저희가 삼만 오천백 원에 랍스타 일 킬로그램가 갑니다.
와.
야, 행복하다, 행복하다.
와.
진짜 행복해요.
같이 먹자.
같이 먹자.
뭐, 기존에 유행처럼 번졌던 얘기가 일일, 일 인 일 치킨이었잖아요.
어. 음, 예, 예, 예.
음, 일 인 일 치킨이었다면요.
음, 음.
어, 이제는 일 인 일 랍스터 가능합니다.
일 인 일 랍스타 가능하죠?
네.
오늘 저희가 두 마리에 삼만 오천백 원이고, 네 마리 여러분들 저희가 포장 기가 막히게 해드립니다.
네. 야, 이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진짜 기가 막히게 포장이, 이야!
이렇게 안에 저희가 꽁꽁 싸매드리겠습니다.
일단 wrapping이 한번 가잖아요.
예.
그래서 정말 위생적이게 갈 수가 있고요. 아이스팩이 이게 도대체 네 개, 어우, 묵직하여라.
예. 어우, 제가 이거를, 우와, 아이스팩에 꽁꽁 싸가지고 여러분들 진짜 어느 곳이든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네. 네.
캐나다에서 온 방금 막 동남아 공연까지도 마치고 돌아온 랍스타입니다.
네. <laughs>
이 랍스타 네 마리 오늘 칠만 오천백 원에 선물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선물 포장 깨끗하게 해드리고요.
네.
아, 저는 뭐 누구한테 선물할 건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은 두 마리짜리 두 개 사시면 네 마리 가거든요.
어, 그럼요. 네.
그럼 칠만 이백 원에 여러분들이 두 마리 그냥 이 포장 상태 없이 받아보실 수가 있다는 거.
이백 원. 어. 네.
하지만 그 두 마리도 그 네 마리도 저희가 깔끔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아무래도 랍스타 예전엔 정말 이제 스페셜한 날에만 먹고 정말 특별한 날에만 먹는다고 인식되어 있는데 요즘 그치, 그치, 그치.
네. 아, 그렇죠. 마치 우리가 옛날에 짜장면처럼, 탕수육처럼.
졸업식이나 아니면 정말 특별한 날에 먹었다고 생각한다면요.
음. 예.
사실 요즘 마트 가도 랍스타 적잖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 랍스타 이마트에만 전문적으로 납품하는 업체예요.
네. 맞습니다. 금호통상이라는 업체.
음.
금호통상은요, 진짜 이마트에만 전문적으로 납품하는 업체인데, 진짜 국내에서 최초로 이마트 빼고 무궁화가 가지고 왔습니다.
네. 무궁화. 아시다시피 이마트에 납품하는 거요. 쉽지가 않아요.
어.
굉장히 깐깐하고 그 어떻게 보면 그 품질 안에서 정말 인정을 받을 수, 인정을 받아야만 그 문턱을 넘을 수 있는데 바로 그 품질 그대로 가격은 조금 더 합리적으로 해서 무궁화에서 만날 수 있고요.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음.
야, 캐나다에서 직접 손질해서 왔대요.
난 그게 너무 좋아요.
손질을 다 해서 왔대요.
그게 너무 좋아요.